안녕하십니까. 십칠 번 문제 풀이를 맡게 된 박재한이라고 합니다. 어, 먼저 이 점 영 a에서 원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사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입니다. 그래서 먼저 이 점 영 a를 일단은 P로 한번 먼저 둬볼게요. P로 두고 이제 그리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라는 원의 방정식이죠. 이게 보게 되면은 중심이 영 영이고 그리고 반지름은 사의 제곱근을 씌워서 저희가 이인 거를 발견하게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좌표 평면에 이 원의 방정식을 그대로 갖다 와서 이어붙이면은 이렇게 돼서 이고 마이너스 이, 여기 이렇게 전부 다 이로 만나게 되는 그런 원이 하나 발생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영 a라는 점 위에서 저희가 접선을 그었기 때문에 영 a는 y축 위에 있는 한 점이죠. y축 한 위에 있는 한 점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, 그리고 접선을 그었을 때 서로 이렇게 수직으로 만난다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저희가 이 문제를 보게 되면은 이 도형이 지금 y축에 대해서 대칭으로 펼쳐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대칭인, 대칭은 여기 이 두 변의 길이가 똑같게 되죠. 그리고 이 수직이므로, 어, 이 상, 큰 삼각형의, 이 큰 삼각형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. 이 직각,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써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, 이렇게 보면은 여기 수선의 발을 하나 그어주도록 할게요. 수선의 발을 그어주도록 하면은 이렇게 좀 이상하게 보이겠지만 수선의 발입니다. 이렇게 직각으로 수직으로 만나게 되는 이제 수선의 발인데, 이때 저희가 알 수 있는 게 있죠. 이것, 이 삼각형도, 이 큰 삼각형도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그래서 여기가 수직으로 만나게 되죠. 수직으로 만나게 되고 저희가 지금 각 하나를 공유하고 있죠. 이렇게 되면은 이 작은 삼각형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, 이 작은 삼각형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사용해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? 직각 이등변 삼각형, 저희가 비를 익히 잘 기억하고 있죠. 이렇게 그려주게 되면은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는 비를 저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저희가 이 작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알 수 있는 부분이 하나 가지가 있죠. 바로 저희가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기 때문에 이 길이가 이라는 사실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비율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. 그렇게 되면은 여기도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돼서 저희가 지금 찾고자 하는 이 점이 피, 영이라 했는데 이 피, 영에서 A가 이 루트 이라는 점을 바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